네, 이번에 풀어 문제는 2019년 7월 학평 나형 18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앞면에 숫자 1, 2, 3, 4, 5가 하나씩 적혀있는 5장의 카드가 상자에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자에서 임의로 3장의 카드를 한 장씩 꺼내고요. 꺼낸 순서대로 카드의 뒷면에 숫자 1, 2, 3을 차례로 적어요. 이 3장의 카드 중 앞뒤 양쪽 면에 서로 다른 숫자가 적혀있는 카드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꺼낸 카드의 앞면에 적혀있는 숫자가 차례로 4, 1, 3인 경우는 X가 뭐가 되겠냐면 2개가 되겠다. 이 X는 2개는 뭐라고요? 양쪽 면에 서로 다른 숫자가 적혀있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4, 1, 3이니까 원래 순서대로 지금 여기에다가 1, 2, 3이라고 적었으니까 얘는 지금 같은 숫자고 두 개는 다른 숫자니까 X는 2다. 이렇게 이 예를 정확하게 해석해 주셔야 됩니다. 됐죠? 자, 다음은 확률 변수 x의 평균을 구하는 과정이고요. 단, 상자에서 꺼내기 전 카드의 뒷면에는 숫자가 적혀있지 않고 꺼낸 카드는 상자에 다시 넣지 않는다. 가나다에 알맞은 숫자를 A, B, C. 그래서 다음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자, 같이 조건 읽어가면서 하나씩 찾아볼게요. 자, 상자에 들어있는 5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3장의 카드를 한 장씩 꺼내고요. 꺼낸 순서대로 카드의 뒷면에 1, 2, 3을 차례대로 적는 경우의 수는 5P3이 되겠다. 당연한 얘기죠. 첫 번째 5개 카드에 적혀 있는 거 5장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1 적을 수 있고, 그 다음에 4개 중에 하나 선택해서 2 적고, 3개 중에 하나 선택해서 3을 적을 거니까 당연히 5P3이 될 거예요. 자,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0, 1, 2, 3이다. 자, 첫 번째 x가 0인 사건. X가 0인 사건은 뭐예요? 다른 숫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세 장의 카드 모두 앞뒤 양쪽 면에 적혀있는 숫자가 서로 같다라는 얘기는 내가 첫 번째, 그러니까 1, 2, 3이라는 숫자를 카드를 적었는데 거기에 결국에 뭐가 된다? 그대로 1, 2, 3이 된다라는 거니까 이런 케이스는 당연히 몇 가지밖에 없다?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확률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60분의 전체분의 한 가지밖에 없다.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는 x가 1인 사건은 앞뒤 양쪽 면에 적힌 숫자가 서로 다른 카드가 한 장이고 나머지 두 장의 카드는 앞뒤 양쪽 면에 적힌 숫자가 서로 같은 경우이므로 다음이 된다. 그럼 일단은 분모도 얘도 얼마예요? 가도 60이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 방금 여기 적은 것처럼 생각해보면 이번에는 한 장만 달라야죠. 그럼 그 한 장이 뭐가 다를 수가 있냐면 1이 다를 수도 있고요. 2가 다를 수도 있고 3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그 케이스는 뭐가 된다? 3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엔 선생님은 3이 다르다고 해볼게요. 그럼 1, 2는 이미 같은 거죠. 짠짠. 그러면 결국엔 3이 달라야 돼요.
맞죠? 이해하셨어요? 결국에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올 수 있는 숫자 자체가 뭐 아니면 뭐예요? 4 아니면 5가 올 수가 있으니까 몇 가지가 되는 거다? 두 가지가 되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여기에만 지금 앞뒤가 다른 카드가 되는 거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가 된다? 딱 10분의 1이 되겠다. 그래서 가를 구했습니다. 됐죠? 자, 이번에 x가 2인 사건은 앞뒤 양쪽 면에 적혀있는 숫자가 서로 다른 카드가 두 장이고 나머지 한 장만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마찬가지 여기서 생각하면은 두 장은 다르고 한 장은 같아야 되니까 얘도 일단 확률은 전체가 60인데 그럼 그 중에서 뭐야? 한 장은 같아야 되니까 그게 1이 같을 수가 있고 2가 같을 수가 있고 3이 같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3개를 가져가고요. 그래서 선생님은 1이 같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2와 3은 다른 숫자가 와야 됩니다. 그러면 보세요. 그럼 2에는 어떤 숫자가 올 수가 있겠냐면 3 아니면 4 아니면 5가 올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때 케이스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은 3이 온다고 봅시다. 여기 3이 온다고 봐요. 그럼 3이 오면은 마찬가지 여기에도 다른 숫자가 와야 되니까 지금 남은 숫자가 뭐예요? 2와 지금 4와 5가 남았죠. 근데 2, 4, 5가 여기에 와도 상관이 없으니까 여기는 뭐라고 하냐면 몇 개다? 3개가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올 수 있는 숫자가 2, 3, 2, 4, 5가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뭐 아니면 뭐가 올 수가 있어요? 여기가 4 아니면 5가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 만약에 이제 4가 오면은 남는 숫자가 2, 3, 5니까 여기 올 수 있는 숫자는 몇 개밖에 없다? 이제 2개밖에 없는 거고요. 마찬가지 5가 들어가더라도 이제 남은 숫자가 뭐가 되는 거니까 2, 3, 4니까 올 수 있는 것은 2와 4인 여기도 2개밖에 없겠다. 그래서 얘는 직접 우리가 개수를 좀 세줘야 됩니다. 많지 않으니까. 총 몇 개가 된다? 7개가 되겠죠. 됐죠? 그러니까 얘가 결국 7개입니다. 7개. 자, 7개. 계산해보면 짠짠 20. 그래서 20분의 7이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 마지막 3개짜리는 진짜 구하지 않고요. 우리가 6번의 확률을 구해서 나머지를 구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와 나를 더해서 얘를 구해주면 되겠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 평균을 구할 겁니다. 그럼 일단은 P3도 구하기 위해서 얘를 집어넣을 건데요. 아, 이거는 원래 썼던 요대로 할게요. 약분한 거대로. 요거 계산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얘가 지금 60분의 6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얘가 60분의 21이니까 얘 3개를 더하면 얼마가 되냐면 60분의 요게 7이니까 28이 되죠. 그럼 1에서 이걸 빼는 거죠. 그러면 얘가 60분의 두 개를 계산하면 60에서 28 빼니까 32가 되겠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얘가 PX는 3이 됩니다. 그럼 마지막 다는 뭘 구하라는 거예요? 평균 구하라는 거예요. 우리 평균은 뭐예요? 확률 변수와 확률을 곱해서 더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 여기다 이제 다만 구해주면 끝나요. 다는 평균이기 때문에 0 곱하기 60분의 1 1 곱하기 10분의 1, 2 곱하기 20분의 7 더하기 3 곱하기 60분의 32가 되겠다. 얘가 다가 되는 거죠. 평균이니까. 계산해보면 여기 10분의 1만 남고요. 얘도 10분의 7. 얘와 얘가 약분하면 20이고요. 2로 하면 약분되죠. 그러면 10, 여기다 2로 약분하면 16이니까 10분의 16을 더하자. 그래서 10분의 얼마가 되겠다? 10분의 8 더하기 16, 24가 되겠다. 그래서 2로 한 번 더 약분할까요? 5, 그래서 2를 약분하면 12가 되겠다. 그래서 5분의 12가 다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다 구했고요. 이제 뭐였냐면은 얘가 지금 뭐였냐면은 A고요. 됐죠? 얘가 B고요. 얘가 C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답은 A에다가 10배 하고요. B에다가 20배 할 거고요. C에다가 5배를 딱 할 거니까 깔끔하네요. 10A 1이고요. 20B 7이고요. 5C니까 12가 돼서 결국에는 9 더하기 10이니까 얼마가 되겠다. 아, 8 더하기 10이니까 얼마가 되겠다? 20이 되겠다라는 거죠. 됐죠? 그래서 우리 만족하는 답은 얼마다? 20이다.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